찾겠지 아직은. 오. 어, 회복약 감사합니다. 아. 근근이 살아가고 있다. 이 근처의 약초의 씨를 다 말려 버릴 것 같아. 근데? 음, 이 정도면 어 우린다고 L3를 누르면 더 빠르게 수영한다 아웬 어, 파리 같은 게뭐 없나? 잠입 수영을 이용해 적의 눈을 피해라. i s 이거 돌인가? 요철목 어, 토끼다. 탄약이 없다. 화살 쪽은 어디서 얻지? 토끼 엄청 많은데. 또 요철목이지. 화살 대만 계속 나오고. 토끼야. 이리와. 좋았어. 이거지. 모두 얻기. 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활이 없으면 창으로. 원거리가 안 되면 근접으로. 오케이. 토끼가 느리구만. 아, 좀. <laughs> 언제까지 굴러갈 거야, 너? 아와 토끼와 빠른거 봐아이 됐다 오케이 응? 다 어디갔지? 저 아래쪽에 있구만 토끼는 뒷다리가 길어서 내리막길을 잘 못내려가죠 내리막으로 유인을 하고 싶은데, 다 오르막으로 가네. 오케이, 목주가 동부 고지대에 있다. 어. 우리 기계랑은 친하게 지냅시다. 그냥 도저히 기계를 상대할 수가 없네. 어어! 안 돼, 안 돼, 안 돼, 들킨다. 지금 기계를 상대하면 답이 없는데, 탄약이 없을 때 해결책을 좀 알려줘. 그냥 난처하다고만 하지 말고 그래 뭐 그렇겠지 조심 조심 게임 장르가 잠입액션이었나요? 어? 여기 점프로 넘어야 되나? 다리가 끊긴 것 같은데 그냥? 다른 길이 있나? 여기서 떨어지면 죽음일 것 같은데? 아 넘어갈 수 있군요. 세상 이렇게 균형감각이 좋은 사람이었을 줄이야 어 여기서는 이렇게 어허 대충해도 알아서 잘 매달린다 나같은 사람을 위해서 아주 최적화된 이동방식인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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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완벽해. 언차티드가 약간 생각이 나네요. 이 매달리기는... 여기가 맞나? 여기 내려가는 길인가? 고지대가 어, 어디까지? 아, 아 저기가 맞네요. 오케이. 그라타의 묵주 대찾기 이건가? 오케이. 아하, 그라타의 기도비즈. I see why she comes up here to pray. It looks out to Mother's Gate. You know, I wonder what bothers me m o 자, 레페강아. 이야, 멋있다. 음, 마음에 들어. 일단 뭐큰 전투 없이 서브 퀘스트 하나를 네, 완료했는데 대체 재료가 뭐가 필요한 거야? 쓰러뜨린 적? 와 근데 여기는 되게 많다. 안 돼, 들킨다 들킨다, 숨어 숨어 숨어. 결국 물리 공격인데, 아 근거리 공격인데, 아 적을 쓰러뜨리면 돈처럼 쓰는 게 나와요. 지금 애들이 경계 상태에 들어가가지고, 함부로 어떻게 하지를 못하네. 됐다 갔다. 너도 가라. 아까 두 마리 있을 때 어떻게든 상대를 했어야 됐어. 돌멩이로 저 멀리 던져야지. 저리로 가라고. 친구, 지켰다. 망했다. 도망가는 한 거는 하나는 엄청 빠르네요, 주인공. 어. 숨어있다 기습하는 게 있어요. 와, 회복약이다. 아니었어? 불가마뿌리? 회복약이 아니었어. 다른 여자, 너는 뭐냐? 냉동 서리 뿌리, 너는 회복량인 것 같다. 좋아, 뭐든 어, 어머니의 심장. 뭐냐 아, 뒤 에서 누가？나 보고 있었 구나. 눈이 약점 이다. 야 괜히 쫄았 잖아？그래？답 은 근접 이다. 내가 에임 을쓸필 요가 없 지？에 임이, 안되면 그냥 칼질 을 하면 된다. 아잇. 뭐야, 별거 아니잖아. 네, 할만하네요. 활질만 네. 자꾸 하려고 하니까 안 됐는데 나에겐 창이 있었어. 그래. 자, 자신감을 얻고 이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많아, 많아, 많아. 아, 여기 회복력도 되게 많은데. 이거 맞나? 회복력? 아, 이거 아니네. 아, 맞네. 저기 뿌리가 두 개가 있는데, 저 옆에 빨간색이 아마 회복하는 걸 거야. 저말저 저 뭐하냐, 저기. 절벽을 왜 오르고 있어? 헐안 돼. 또 온다. 여기 와 나못 찾고 있지? 니 녀석. 날못 찾을 것이다. 아 돌멩이 던져서 한 명만 끌어올 수 있어요? 아이 잘도 피하네. 데미지가 10일밖에 안 들어가. 탄약이 없군. 봐난 죽을 거야. 헤이, 컴 온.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네. 한 명만 오면 안 되겠니? 이렇게 어, 뭐 갑자기 누가 나한테 말 걸었어? 뭔가 친구를 부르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누구신데요 어디 어디 계신데요 아저씨 야, 나와서 싸우자. 답답하다. 일로와, 뭐야? HP가 많이 다른 녀석이었구나.

She went after a scrapper near mother's cradle and I fear for her life. I can't even stand up, let alone go after her. Will you help me find her? Uh... Hi, Turkey. I'll do what I can to help your daughter. Make sure she's alright. I'm begging you. 자, 정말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느낌이다. grata, once again all mother has brought you rabbits. i found your prayer beads too. just try not to lose them again. all mother, each morning i find your tears of joy speckling the leaves. joy at the beauty of all you have made. see how i cry now with you in gratitude. but you won't speak to me. fine. I guess that makes you the better outcast, Grada. I may not be around much for a while. I'm gonna run in the proving, and I'm not sure what's gonna happen after that. Oh, mother. I thank you for the kindnesses you share. When the proving comes, in your great wisdom, may you give faith to a brave of generous heart. I think I get what you're saying. 자, 첫 번째 퀘스트를 예, 무사히 완료했습니다. 과연 무사한가는 별개로 생각하기로 하죠. 자, 퀘스트를... 다친 사냥꾼이 아끼는 가보를 되찾고자 위험한 기계를 쫓아간 딸을 구해달라고 에일로이에게 부탁합니다 지도의 표시 이거구나 오케이 근데 메인이 3레벨이고 사이드가 4레벨인데 뭐 일단 먼저 해보자 아 근데 재료를 아 불화살 재료를 모으라 그랬지 이거 빠른 이동 아무데서나 되나요? 여기서 출발하면 어떻게 되지? 아무데서나 되는 건 아닌가 보네. 웨이에서 웨이로밖에 못 가나 보다. 어차피 저쪽 어 저쪽 화톳불이 안 모닥불이 안 켜져 있어서 그냥 가면 될것 같아. 와쳐 사사라기. 어딨냐 너는? 아 뒤에 있구나. I'm stuck up here. 제가 좀 다급해 보이니까 제부터 구해주도록 하죠. 하죠. 야위 위에 있는 거야? 아하 여기 좀 기다려봐라 내가 간다. 어? 당신이 아닌 것 같은데? 도움이 필요한 애랑 잠깐만 잠깐만. 네, 어찌어찌 하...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찌어찌 하고 있어요. 잠깐 아, 아. 딸내미가 저기 있는 거구나. 전 다른 퀘스트인 줄 알았어요. 좀 돌아오긴 했는데. 음. 이거 웨이포인트를 여기로 찍자 헷갈리지 않게. 아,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었나? 알았어, 조용히 해. 곧 간다. 알았어, 알았어. 아, 거참 시끄럽네, 아가씨. 와, 세 마리나 있네. 그러네, 좀 많네. 뒤에도 있어. 아. 아이고 빗나갔다. 헐. 그래 좀 잘하나 했다. 자, 가자. 아, 그래, 원래 저렇게 세지 않나요? 어... 난저 정도 하는 줄 알았지. 원래 근데 애초에 내 피가 얼마 없기도 했어. 야! 이리 와, 이 자식 아, 아 저기 있 구나. 들어와, 들어와 헐 이야. 몇 마리가 있는 거지? 한 명씩 멀리서 꿰어내야겠네저 꼬리로 한번 휘둘러 치는 게 어, 거의 즉산데? 자, 이리 와. 그래, 이 정도는 돼야 뭐 긴장감 있게 게임을 하겠지. 자, 이제는 더 이상 에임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리 와. 아, 저 식도. 쟤 무시하고 얘부터 상대하자. 뭐하냐, 뭐하냐. 구르, 구르고 난리났네. 아이, 저. 왜 도망가 는 거냐? 어, 이리 와 제작, 제작 잘 피하 는데 아슬 아슬하 게. 내가 눈을못맞 추고 있 나. 오케이, okay. 좋아 한 녀석 잡았다. 아세 마리다 세 마리. 세 마리는 좀 아닌 것 같아 얘들아. 두 마리까지는 어찌어찌 잡겠는데, 세 마리 동시에 덤벼드는 건좀 아닌 것 같아. 이 a 여기 봐. h o d a n o m o n n o more of these. 아, 이 you d 탄약도 없어. 근접으로만 상대해야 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리 와. 야, 좀 됐다. 잡았고, 오케이, 단약. 어디 갔냐? 아, 죽었구나. 오케이, 금속샤드 두 개. 이득이야 이득. 오케이. 다 잡았다. 아 힘들었네. 아너 여기 있었구나. I um. thought those watchers were gonna tear me apart. Your father sent me after you. It's time to go home. I figured, but I can't go back until I get my mother's spear from that scrapper. Hmm. 찾아볼게.